17번 별출력 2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입력 n을 받아 아래와 같은 별을 출력하시오. 입력 5가 입력이 되면 다음 아래의 모양처럼 이제 별 삼각형이 출력되면 됩니다. 지난 강의랑은 좀 다른 형태의 별 삼각형이죠. 지금 이게 파워포인트로 공백과 별을 찍다 보니 좀 모양이 살짝 이상해 보이는데, 어쨌거나 0행에서는 별이 5개, 1행에서는 공백 하나와 별이 4개, 2행에서는 공백 2개와 별이 3개, 이런 규칙을 가지고 별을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문제를 푸실 때 이번 문제는 반복문과 if문을 이용하시면 푸실 수 있습니다. 한번 포즈 해보시고 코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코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력받을 n 변수를 선언해 놓고 다음과 같이 어떤 형태의 삼각형, 별 삼각형이 나오는지 한번 작성을 해보았어요. 그러면 이게 규칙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 걸까요? 일단 0행, 1행, 2행, 3행, 4행 이렇게 행을 이동하는 애가 필요할 것 같고, 또 그 각 행에 도달했을 때 또 별을 찍어주는 이렇게 열이 또 필요하죠. 열마다 또 별을 찍거나 혹은 이렇게 공백을 찍어주는 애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바깥 for문을 행을 돌아다니는 애로 쓰고, 각 행에 왔을 때 또 열마다 돌아다니기 위한 안쪽 for문도 사용하면 될 거예요. 그럼 중첩 for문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영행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1행, 2행에는 1행에는 공백이 하나, 별이 4개, 그리고 2행에는 공백이 2개, 별이 3개, 3행에는 공백이 3개, 별이 2개, 4행에서는 공백이 4개, 별이 하나 라는 규칙이 있죠. 이것만 찾으시면 이번 문제는 끝입니다. 한번 또 코드로 옮겨 볼게요. 그러면 일단 바깥 for문을 하나 둘게요. 바깥 for문을 이렇게 두면 되겠죠? 바깥 for문은 행을 돌아다니는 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안쪽 for문을 두고 안쪽 for문은 변수 j로 두겠습니다. 여기서 j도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저는 n까지 간다고 할게요. 왜 n까지 가냐면은 어쨌거나 열도 항상 5개씩 출력을 해요. 공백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5개만큼 가야 돼요, 열도. 근데 어떤 경우에서는 이렇게 공백을 찍어야 되고 어떤 경우에서는 별을 찍어야겠죠?
그리고 그 열이 다 끝났으면 항상 이런 식으로 공백, 아니, 그러니까 개행을 넣어서 이렇게 행을 내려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조건일 때는 그러니까 어떤 조건일 때는 공백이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스페이스바, 그리고 어떤 조건일 때는 별을 찍어야 되는지를 한번 여기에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어떤 게 들어가야 될지. 만약에 이 문제를 못 푸신 분들이라 하면은 요 if문에 뭐가 들어가면은 이런 형태의 모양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정답 말고 먼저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자, 여기가 0행이죠. 0행일 때는 공백이 안 나와요. 근데 1행에는 공백이 한 개 나오죠. 그리고 2행에는 공백이 두 개가 나오죠. 3행은 공백이 세 개가 나오죠. 4행은 공백이 네 개가 나오죠. 그러면 뭔가 행과 열이 이렇게 관련이 있죠. 그 행을 나타내고 있는 변수는 i고 열을 나타내는 변수는 j잖아요. 그러면 뭔가 i와 j가 뭔가 와야 될 것 같아요, 이 조건을 따질 때. 근데 일단 0행에서는 지금 공백이 안 찍히고 있잖아요. 그럼 1행일 때는 공백이 하나 찍히고 있고 2행일 때는 공백이 두 개가 찍히고 있고 행인 i가 언제까지 별을 찍으면 되죠? 만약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이렇게 예를 들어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가장 빨라요. 여기가 지금 2행이잖아요. 2행에서는 공백이 2행에서는 j가 열이죠. j가 1번째일 때까지, 그러니까 j가 여기서 0과 0, j도 0, 1, 2, 3, 4 이런 순으로 가잖아요. n이 5라면은 i가 2행일 때 j는 1열까지 공백을 찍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조건이 이렇게 되면 돼요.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나왔죠? 그러면 또 n이 3일 때 이렇게 되죠. n이 7일 때 이렇게 되죠. 이 조건을 생각하시면 이 문제는 끝났다고 보실 수 있거든요. 한번 이거 이해 안 되시는 분들 있으면 손으로 한번 이렇게 적어 보면 손 코딩 해보시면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알고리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